자, 벳새다 사건의 핵심은 보는 거예요. 보는 것. 보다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오는데 세 가지가 다 다른 단어를 쓰고 있어요. 첫 번째 쳐다보다, 두 번째 주목하여 보다, 세 번째 모든 것을 밝히 보다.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은 빌립보 가이사랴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방을 아셔야 되는데요, 그곳이 신전이 있는 곳이에요. 거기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이런 우상들이 많은데 너는 하나님을 누구라고, 넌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자, 첫 번째 이십팔 절 쳐다보는 단계의 모습을 보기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으셨어요. 그랬더니 세 가지로 이야기해요. 세례 요한이라고도 얘기하고 엘리사라고, 엘리야라고도 얘기하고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냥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나 엘리야 정도로 취급을 하고 선지자들 중에 한 사람으로 취급하지 메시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풀고 말씀을 풀어 해석해 주어도 알지 못하는 영적 우둔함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내 삶 속에 적용이 안 돼요. 이런 단계가 쳐다보는 첫 번째 단계. 그리고 주님이 두 번째 안수하셔서 이들을 또 주목하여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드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되묻습니다. 그럴 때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그리스도의 말뜻은 기름 부음 받은 자, 다시 말해 메시아라는 거예요. 이 베드로는 정확하게 알았어요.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십니다. 이제는 내가 고초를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그런데 문제는 베드로의 모습입니다. 예수님 절대 죽으시면 안 돼요. 왜 죽습니까? 아니, 다윗처럼 왕이 되셔야죠. 메시아가 누구인지도 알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도 알지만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모르는 거예요. 이건 두 번째 단계예요. 주목하여 바라보는 단계입니다. 그럼 밝히 보는 단계의 삶은 어떤 삶일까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꾸짖으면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제자들을 보고 하는 이야기예요. 너희는 내 뒤로 물러가 있으라 라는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모습이에요. 다시 말해 여러분, 우리가 밝히 보는 신앙을 가진 사람은 첫 번째가 주님의 뒤를 따르는 사람입니다. 영적인 눈을 뜨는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걸어가는 사람이죠. 두 번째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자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영혼을 구원하는 일, 선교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 주변에 아프고 힘든 사람들을 세워가는 일에 관심이 없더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에 마음을 두시고 생각을 두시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영적인 눈이 밝혀진 삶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가 무엇이냐면 자기를 부인하고, 이게 뭐예요? 내 생각, 내 계획을 내려놓고, 이 십자가 뭘까요? 사명이 사명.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게 사명이고요. 우리의 사명은 여러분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있어요. 그것이 영혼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밝게 보여서 천국을 바라보고 천국을 소망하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밝히 보아 깨달아 만나셔야 돼요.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 만나셔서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